여러분, 안개가 짙게 낀 새벽에 운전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상향등을 켜봐도 가시거리가 너무 짧아서 속도를 내는 건 엄두를 낼 수가 없지요. 수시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합니다. 조금 전까지 보이지 않았던 앞차가 갑자기 시야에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안개는 대기 중에 수증기가 응결해서 지표면에 작은 물방울로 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개는 기체가 아니라 액체로 분류가 된다 그래요. 안개로 유명한 도시 런던에서는 안개가 심한 날 팔을 앞으로 쭉 뻗었을 때 자기 손이 잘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짙다고 합니다. 이런 새벽 안개는 동이 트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사라지는데요. 햇빛이 비침과 동시에 기온도 상승하지 않습니까? 이때 응결돼 있던 수증기가 다시 기체 상태로 환원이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안개는 먼지나 공기 속에 떠다니는 중금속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요. 새벽 안개가 짙은 날에는 조깅 같은 운동을 하는 것이 그리 좋지 않다고 하더군요. 새해가 돼서 새벽에 조깅을 좀 해볼까 하고 잠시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이 햇빛에 사그러드는 안개처럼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야고보와 요한 형제가 예수님의 이모였던 그들의 어머니 마리아의 자매 살로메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회복 후 한자리 얻을 것을 예수님께 청탁했던 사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높은 자가 되려면 겸손해야 한다라는 식의 교훈을 주는 것이 아니었지요. 10명의 제자들이 야고보와 요한 형제에 대해 분한 감정을 품었던 것, 그게 요셉의 10명의 형들이 요셉에 대해 품었던 감정과 겹쳐지는 것이었는데 그거 뭐였습니까? 율법이 은혜를 대하는 원리였잖아요. 아버지의 일면 편파적으로 보이는 그 사랑에 대해 그건 공평하지 않다고 옳고 그름을 따지려는 것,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자격을 따지는 것이 바로 율법이었고, 그 율법에 의해 은혜 받은 자, 이거 누구였습니까? 채색 옷 입은 자, 상속자, 큰 자였지요. 바로 그 큰 자가 섬기는 자가 되는 것, 바로 그 섬기는 자 요셉의 팔려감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흉년이 되었을 때 양식을 얻었던 것이고, 그건 바로 교회가 예수라고 하는 생명의 양식을 얻게 되는 것을 모형하는 것이었지요.
그때 율법 안에 감춰져 있던 은혜는 비로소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가능케 했던 것이 바로 큰 자의 섬김, 으뜸인 자의 종됨. 이거 뭐라 그랬습니까? 십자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20장을 끝까지 다 읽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던 도중에 여리고를 지날 때 일어났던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공히 기록되어 있지요. 오늘 본문 29절을 보면 오늘 이야기에 공간적 배경이 언급되어 있는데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가도 동일한 기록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병행구절이 있는 누가복음 18장 35절을 보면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좀 읽어보신 분들 중에 이런 걸로 시비를 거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여리고는 두 개입니다. 과거 구약 여호수아 당시에 무너졌던 옛날 여리고, 구약의 여리고가 있고, 그 여리고에서 남쪽으로 한 2km 정도만 내려오면 헤롯 시대 때 새로 조성된 도시 새 여리고가 또 하나 있었거든요. 당시 사람들은 이 옛 여리고와 새 여리고를 합쳐서 그냥 여리고라고 통칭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는 예수님의 일행이 옛 여리고에서 떠난 것을 기준해서 기록했고, 누가는 새 여리고에 도착한 걸 기준해서 기록을 한 것이지요. 성경에서 이 여리고라는 곳은 세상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보면 이런 설명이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10장 30절 상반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실제 여리고는 예루살렘보다 조금 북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로 올라가다가 라고 기록하지 않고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라고 다소 억지스러운 말씀을 하신 것만 봐도 성경이 여리고를 어떤 입장에서 보고 있는지 느낌이 오시지요? 마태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의 이름을 따로 언급해주지 않았지만 마가는 이 맹인의 이름이 바디매오다라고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라는 복음성가 가사 여러분들 잘 아시지요? 이 가사를 통해서 우리가 바디매오의 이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오늘 본문이 오늘날 교회가 어떤 식의 교훈을 가지고 이 본문을 보는지가 잘 느껴지시지요? 예수님의 능력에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 이런 식이잖아요. 그리고 그 능력을 이끌어내려면 우리가 무엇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걸 잘 찾아 배워서 우리도 그 능력의 혜택을 받아 누려보자 라는 식인 것이죠. 하지만 지금껏 마태복음의 내용이 그렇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본문 역시 그런 내용일 리는 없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마태는 여리고 맹인이 두 사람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을 보면 이 맹인이 한 사람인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제는 이런 거 뭐가 맞는지 따지는 분은 안 계시겠지요? 성경에서 하나라는 건 반드시 그 짝을 통해 증명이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둘이 곧 하나인 것이고 그 둘이라는 숫자 자체가 증인의 수인 거예요. 그럼 마태가 지금 이 맹인이 두 명이다라고 기록한 이유가 뭐라는 말이겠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바로 세상 속에 섞여 살아가던 자가 증인으로 서게 되는 내용이다라는 걸 보여준다는 말입니다. 과연 증인으로 서게 되는 그 자의 삶이 오늘 본문에 어떻게 그려져 있을까요? 본문의 도입부부터 차근차근 확인해 보겠습니다. 29절과 30절 상반절까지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이걸 근거로 해서 오늘 이야기의 등장인물을 구분해 보자면 예수님, 맹인, 무리들 이렇게 셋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는 별도의 언급이 나와 있지 않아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모두 무리들에 포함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누가복음 18장 32절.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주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를 지고 죽었다가 살아날 거다라는 걸 누차 제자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신데 제자들은 그걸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이 지난주 뭘 했었습니까? 누구는 좌의정 우의정 되려고 했고 나머지는 그거 분하게 여기고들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신 뜻, 창세전 언약, 택하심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자들을 성경이 지금 무리, 군중들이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군중들이 지금 주님을 따라 나선 이유는 두말할 필요가 없겠지요. 뭐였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행보의 목적지가 예루살렘이었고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확실한 메시아로 자리매김하실 테니까 그때 이 예수님의 눈에 들어야 뭐 한 자리라도 얻어 걸리겠구나 라는 심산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 맹인들이 나타났던 거예요. 이 맹인들 뭘 하고 있었다 그럽니까? 병행구절이 있는 누가복음 18장 35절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구걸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맹인들이 거지였다는 말이죠.
이 거지들은 지금 이 행차의 주인공이 예수님이다라는 말을 듣자마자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고, 그에 대해 무리들은 즉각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본문 31절 상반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네, 당연히 꾸짖었겠죠. 지금 로마의 체제를 뒤엎는 대혁명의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판인데 웬 거지들이 나와서 동냥질하면서 걸리적거리는 바람에 이 전 군중의 행보가 방해를 받고 있는 형국이었거든요. 하지만 이 맹인들은 그 소리 지르는 것을 멈추지 않았고, 그때 주님은 이 맹인들을 불러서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물어보십니다. 그들은 주님께 눈뜨기를 원한다 라고 말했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져 그들이 볼 수 있게 됐어요. 해피엔딩입니다. 흔히들 이 맹인들이 주변의 질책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소리를 질렀던 점을 배워서 우리도 주님께 우리의 바람을 간곡히 강력하게 구하면 그 끈기와 집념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반응하실 것이고 우리의 원하는 바를 얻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전혀 아닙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는 모든 군중들 역시 그들의 바람을 지속적이고 강력하게 주님께 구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거든요. 어떤 바람입니까? 로마를 뒤엎고 이스라엘을 회복해달라는 바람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마가복음에 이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주님께 뛰어갔다라고 언급한 그 부분을 찝어서, 야, 당시에 겉옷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 거 알지? 이 거지가 지금 가진 게 뭐겠어? 가진 거라고는 이 겉옷이 다잖아. 그런데 지금 그거 버리고 주님께 뛰어갔어. 이런 거 주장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여러분, 그 옷이요, 좀 이따가 가서 다시 주우면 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대로 사는 자들이잖아요. 땅에 떨어진 거라고 해도 지금 그 거지가 방금 벗어 던진 거 다 보고 알았는데 남들 다 보고 있는 상황에 남의 물건 갖고 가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정말 탐나는 물건이나 될까요? 여러분 같으면 동냥질하는 거지가 벗어던진 그 옷, 이거 웬 떡이냐라고 하면서 갖고 가시겠냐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푸는 키는 맹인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맹인은 헬라어 투플로스를 번역한 것인데요. 이 투플로스의 어원이 투포오입니다. 이 투포오는 연기를 일으키다, 안개로 감싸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맹인이라고 하는 건 짙은 안개가 껴서 시야가 완전히 가려져 있는 것처럼 눈이 가려져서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안개가 낀 것처럼 눈이 가려져서 주님의 하실 일을 보지 못하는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주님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었지요. 거기에는 제자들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18장 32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감추었다는 말이 눈이 가려졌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맹인이 아닌 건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이고, 왜? 하나님의 뜻 십자가를 정확히 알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니까. 그 예수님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다 맹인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안개가 사그러들게 된다면 그때 비로소 봐야 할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안개는 언제 사그러든다 그랬습니까? 해가 뜰 때. 빛이 비치면 그 빛과 함께 기온이 올라가고 그때 응축된 수증기인 안개가 사그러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빛이 비치면 볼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빛이 비쳤는데 인간들이 그걸 깨닫지 못했다 그래요. 요한복음 1장 5절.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지만 주님이 오신 목적이 이 못 보는 자들을 보게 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사야 29장 18절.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그럼 당연히 주님께서는 맹인들인 이 무리들, 군중들을 다 보게 해주셨어야 맞지요. 주님은 그러실 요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로 들어올 수 없는 자들이 있네요. 누굽니까? 요한복음 9장 39절부터 41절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본다고 하는 자들, 맹인이 아니라고 스스로 여기고 있는 자들, 그들은 그 은혜를 받지 못한다고 성경이 진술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안개가 걷힌 자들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가려졌던 게 치워져서 볼 수 있게 된 자들을 뭐라고 한다 그랬습니까? 선지자라고 한다 그랬지요. 히브리어로 선지자를 뜻하는 단어가 로에 또는 호제라고 했던 거 우리 예전에 나눴었지요. 이게 다 가려졌던 게 치워져서 그 뒤에 숨겨져 있던 것들을 보게 되고 그 본 것을 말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바로 그 뜻이에요.
마태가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이 두 명이라고 했던 이유 뭐라 그랬습니까? 그들이 증인으로 설 것이기 때문이다라 그랬죠. 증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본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증인이 곧 선지자라는 말이 되겠네요. 사도행전을 보면 실제 증인이 세워지면서 맹인이 눈을 뜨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이었던 한 바리새인이 바울이라고 하는 증인으로 서게 되는 이야기지요. 사도행전 9장 3절부터 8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여기 빛 나왔지요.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네, 이렇게 빛을 보지 못한 자, 진짜 맹인이 등장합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울은 빛을 봤으니까 사실 맹인이 아닌 것인데 오히려 육신의 눈은 멀어버린 거예요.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빛이 비칠 때 그 빛 때문에 안개가 사라져서 빛을 보는 자 누구요? 선지자, 증인. 그들은 세상을 기준해서 볼 때 오히려 땅에서 눈 먼 자가 돼버리고 여전히 안개에 가려져서 그 빛을 보지 못하는 자들, 주님 기준으로 볼 때는 진짜 맹인인 자들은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눈을 멀쩡하게 뜨고 있는 상태라는 말입니다. 바울이 바리새인으로 살았던 사울이었을 그 당시, 다른 말로 한다면 본다고 하던 시절의 그 사울이 자기 스스로를 어떤 사람이었다라고 진술했습니까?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6절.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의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율법에 충실하게 매진하면서 살았던 그 시절의 바울이 사실은 맹인이었고 안개가 걷힌 이후 비로소 눈을 뜨게 된 것이라고 한다면 바울을 볼 수 없게 만들었던, 바울의 눈을 가리고 있었던 그 안개가 뭐였다는 말입니까? 율법이었다는 말이잖아요. 이걸 압축해서 정리해 볼까요? 율법에 매여 있는 그 상태가 바로 보지 못하는 상태, 맹인인 상태인 것이고, 그 율법의 매임에서 풀려나게 되면 비로소 빛을 보는 자, 눈 뜬 자가 되는 것인데, 그 율법의 매임에서 풀려나게 되는 자들이 세상 기준으로는 어떤 자?
세상 기준으로는 맹인의 삶을 사는 자. 내가 맹인이다라는 걸 발견하게 된 자. 오늘 본문에서는 누구요? 실제 맹인인 자. 그들이 비로소 아, 나는 봐야 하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들의 눈을 예수가 뜨게 해주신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본문 34절 상반절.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불쌍히 여기고 만져서 낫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만지는 거, 접촉하는 거, 이거 뭐라 그랬습니까? 동일시 되는 거라 그랬지요. 예수님이 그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시기 위해서 스스로 눈먼 자가 되어버리는 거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42장 19절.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이와 똑같이 증인이 서는 이야기가 성경에는 또 한 번 등장하지요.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쯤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니라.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엠마오 마을로 가던 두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똑같이 두 사람이 등장하지요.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부활의 주님이 오셨지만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보면서도 그 실체를 못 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거 뭐요? 맹인. 예수님께서는 그때 친히 구약의 모든 내용을 이 두 사람에게 설명을 해주세요. 27절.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30절로 넘어갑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떡을 주시네요. 떡 뭐였습니까? 십자가에서 찢기신 주님의 몸, 생명 양식이었잖아요. 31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눈이 밝아졌다 그러지요. 즉시 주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예수가 보이지 않네요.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던 예수, 그거 뭐였습니까? 율법이었잖아요. 그 율법에서 배워야 할 거, 주님께서 방금 가르쳐 주셨던 거 다 뭐였습니까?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이 지목하고 있었던 거, 예수님에 관한 거, 십자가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그걸 죽도록 읽고 외우고 해도 깨닫지 못했었는데 주님이 주신 그 떡, 그 생명양식 딱 먹고 보니까 참 빛이신 예수를 알아보게 된 것이고, 그 순간 육신의 예수, 그 율법이 그들의 눈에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매임에서 풀려서 증인이 되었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키퍼스처치 성도 여러분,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수를 믿고 따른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될 때마다 복 많이 받으라는 덕담을 나누면서 뭘 보고 싶어 하는지 잘 아시죠? 건강 보고 싶어 하고 돈 보고 싶어 하고 명예 보고 싶어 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원리에 매어 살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 그거 말고 뭘 바랄 수 있겠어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품고 사는 자들입니다. 성도로 살아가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성도로 맞이하는 이 새해에 뭘 보면서 살고 싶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돈, 건강, 명예 이런 거 보고 싶으세요? 우리의 이 땅에서의 생명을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 아시지요? 야고보서 4장 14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거 다 안개라고 하잖아요. 빛이 비치는 순간 사그러드는 안개라는 말입니다. 그게 우리 눈앞에서 다 사라져야 비로소 우리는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의 눈앞을 가리고 있는 이 안개가 다 걷히고 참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